핀테크가 금융과 기술 결합해 새로운 금융의 가치를 창조해낸 <laughs> 18개 감사합니다. 창출해낸 새로운 금융 기법이고요. 이렇게 10년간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은행이 핀테크의 영향으로 인해서 점차 사라지게 되고, 앞으로는 개인 간의 이제 거래가 활성화된다 라는 거였고요. 근데 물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IoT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핀테크에는 이렇게 간편 결제 서비스에는 핀테크의 한 부분 전체를 의미하지 않고요. 가상화폐, 아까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나중에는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시대가 온다고 하네요. 그게 언제인지는 30년, 40년 그때쯤 가봐야 알 수 그 정도쯤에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은행도 이제 갈 수 없게. 에이, 다음부터 네이버 검색하라고도 좀 넣어주세요. 결론에서 네이버 검색 이제. 물론 제가 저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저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뿐이지 이렇게까지 해라, 그거는 개인이 해야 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걸 제가 알고 있었다면은 제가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 방법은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